안녕하세요. 저는 햇돌TV의 유튜버 햇돌. 저는 햇돌TV의
네.
저희는 작년에 했어요.
여기. 네, 여기. 감사합니다.
고고고고.
고고고고.
야, 무슨 똥 냄새가. 오늘은
안녕하세요. 저희는 지금 졸업식을 끝나고 마라탕을 먹으러 왔습니다. 근데 고3 때가 레전드였어. 고3 때가 레전드 뚱뚱했다고? 어, 인정. 야, 근데 고3은 원래 좀 살쪄도 돼. 제 코는 정말 예쁜 코예요. 아, 손 좀 씻고 와야 돼. 씨발, 야, 이거 봐. 일로 와봐. 털 좆대 인중에. 와, 이거 유튜브에 올려야겠다. <laughs> 똑같아.
Few moments later.
신청 먹는 것 같습니다. 야, 해봐. 이제야?
나시. 나수영이.
야, 이렇게 잘해.
5, 6, 7, 8.
빼뱀 빼뱀 안타 빼뱀 이거 돼.
맞아. 뱀이야?
빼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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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타 빼뱀 이건데 내가 과장하는 거야.
아, 여기서 끊을게요. 안녕.
진짜 잘한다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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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이제 1월 1일 6분 남았고요. 다들 구독과 좋아요.
구독과 좋아요.
제발요.
제발요. 입니다.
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51, 52,
7, 6, 5, 4, 3, 2, 1. 여러분들 21살 축하합니다. 하나, 둘, 셋. 예!
전 의리가 있어요. 마셔 마셔
먹고 죽어. 와, 많이 먹었다. 세연아,
세연아, 우리 집에서 자고 가야지.
전 여기 없는 사람인데요. 다 먹어야 돼, 다 먹어야 돼. 아, 얘들아, 우리 2월 1일에 만나는 거 알지? 하나, 둘, 셋.
2월 1일.